46장 전역변수와 지역변수. 일단 지역변수는 우리가 이때까지 사용했던 변수가 모두 지역변수입니다. 지역변수는 영어로 local variable이라고 하며 함수 내부에 있는 변수가 모두 지역변수입니다. 지역변수는 함수가 종료되면 소멸되는 변수입니다. 전역변수는 영어로 global variable이라고 하며 함수 외부에 선언된 변수이고 프로그램이 종료되기 전까지 유지되는 변수입니다. 모든 함수에서 사용할 수 있는 변수입니다. 예를 들면 함수 내부에 있는 이 변수는 지역 변수이고 함수 내부에 있는 이 변수도 지역 변수입니다. 하지만 함수 외부에 있는 이 변수는 전역 변수입니다. 첫 번째 예제는 메인 함수에 지역 변수 num이 있고 func 함수에 지역 변수 num이 있습니다. Func 함수 내부에 있는 변수는 함수가 종료되면 사라지므로 내부에서만 값이 유지됩니다. 그래서 10번째 출력되는 값은 메인 함수의 num값입니다. 그리고 func 함수 내부에선 func 함수 내부의 지역 변수 num이 출력되므로 20이 출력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결과는 20과 10이 출력됩니다. 두 번째 예제는 다섯 번째 줄에 전역 변수 num이 있습니다. 전역 변수는 프로그램이 종료될 때까지 유지됩니다. 지금 num 변수는 전역 변수 num, main 함수 내부의 지역 변수 num, 그리고 func 함수 내부의 지역 변수 num 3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출력되는 값은 무엇일까요? 이미 함수 내부에 지역 변수 num이 존재하기 때문에 10이 출력됩니다. 만약에 지역 변수 num이 없었다면 전역 변수가 출력될 것입니다. 하지만 전역 변수보다는 지역 변수가 우선시되기 때문에 지역 변수 num 값인 10이 출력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20이 출력되고 여기서는 10이 출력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20과 10이 출력됩니다.
세 번째 예제는 메인 함수 내부에 지역 변수 num이 없습니다. 그래서 메인 함수에서 출력되는 num값은 전역 변수 num값인 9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여기선 20, 여기선 9가 출력되므로 20과 9가 출력됩니다. 네 번째 예제는 전역 변수 num만 존재합니다. 그래서 출력되는 모든 값은 전역 변수의 num값 9입니다. 전역 변수는 모든 함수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